여러분, 여러분, 보셔야 합니다. 지금 새끼가 두 마리나 있어요. 어머어머, 어미가 옆으로 지나가는데 새끼들을 안 먹네. 어, 웬일이야. 어, 새끼들을 안 먹는 착한 엄마네요. 원래 새끼들 다 먹거든요. 근데 새끼들 안 먹어요. 헉? 어머머머, 먹으려고 가는 건 아니겠지? 어머머머, 어머머머. 새끼들을 엄마가 먹는 장면을 보, 볼 수 있지는 않겠지, 설마? 보, 보, 보게 되진 않겠지? 어, 음, 이제 엄마를 좀 떼어놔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그죠? 엄마가 먹을지도 모르니까 새끼들을. 자, 그럼 한번 떼어놔 보겠습니다. 엄마를. 음. 엄마 일로 오세요. 엄마? 엄마? 일로 오세요. 음. 자, 엄마를 여기 수컷들하고 같이 넣겠습니다. 음. 그리고 새끼들을 안전하게 살게 할게요. 음. 오, 새끼들이 세 마리나 있어요. 오, 안녕.